자, 안녕하십니까. 성실한 남자, 꿀벌은 내 친구 인사드립니다. 자, 오늘 영상을 두 번째 찍는 거죠. 지금 기온이 온도가 34도 정도 되고요. 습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초보 양봉, 취미 양봉 하시는 분들의 질문을 제가 이제 질문에 대해서 좀 답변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초보 양봉, 취미 양봉 하시는 분들은 궁금한 게 아주 많습니다. 자, 제가 이제 답변을 드리는 내용들이 정답이 아닙니다. 정답이 아니고 제가 이제 여태까지 경험, 그러니까 이 풍부한 경험과 다양한 독서력, 그 다음에 이제 전문가적인 <laughs> 시선으로 볼 때 저의 소견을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 꼭 이렇게 이렇다, 이게 정답이다, 요거는 아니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. 자, 첫 번째 설명부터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는 이제 이산조님께서 물어보셨는데, 자, 구황을 없애고 며칠 후에 왕대를 넣어야 잘 받아줍니까? 라고 이렇게 물어보셨어요. 자, 일단 뭐 원군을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이제 원군입니다. 원군인데 <clears throat> 이제 여기 있는 왕을 바꾸고 싶어요. 바꾸고 싶어 가지고 이제 구황을 제거를 했습니다. 구황을 제거를 하면 이제 전문가들이 말하기로 3시간, 왕을 제거하고 3시간 정도가 지나면 이제 얘네들이 왕이 없다는 걸 인식을 한다 그래요. 그러니까 이제 왕대를 달겠죠. 왕대를 달 거 아닙니까? 그쵸? 원군 같은 경우에 이제 왕대를 달게 되면 굳이 왕대를 넣어줄 필요는 없지만, 거기에 이제 얘네들이 이쁘고 아주 늘씬하고 섹시한 그런 왕대를 쓰면 되지만, 이산조님 같은 경우에는 그 왕대는 쓰지 않고, 변선 왕대는 쓰지 않고, 직접 만들거나 아니면 사온 왕대를 빨리 태어나니까 그거를 쓰고 싶다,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뭐 제 경험에 의하면 이 왕을 제거하고 왕대를 갖다 꽂게 되면은 파괴를 할 확률이 굉장히 높더라고요. 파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그렇게 하진 않지만, 만약에 왕대를 넣는다 하면 그 전에도 이제 수없이 말씀드렸지만 이 봉군에서 왕대를 더 이상 만들 수 없는 상황까지 만들어져야 됩니다. 그러니까 그 약 한 7일 정도가 지난 다음에 안에 있는 왕대를 싹 제거를 해야 되겠죠. 7일 정도가 지난 다음에 안에 있는 모든 왕대를 싹 제거한 다음에 하루 저녁 좀 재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왕대를 넣어주면은 이제 뭐 얘네들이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 받아주는 거죠. 그런 경우라면 이제 받아줄 확률이 굉장히 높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왕대를 넣든 뭐 왕을 넣든 뭘 넣든 간에 아무튼 그 얘네들이 이제 더 이상 왕을 만들 수 없는 조건이 된다면은 이제 받아줄 확률은 그만큼 높아진다. 이렇게 인식을 하시면 뭐 괜찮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수리봉님께서 물어보셨는데, 자, 밤꿀이 들어오면서 이제 헛집을 많이 다는데 헛집을 왜 다는지 또 해결 방법은 없는지 이렇게 물어보셨어요. 자, 이제 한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수리봉님께서 이제 물어보셨죠. 자, 이제 수리라는 그 마을이 있습니다. 수리촌. 수리촌이라는 이제 마을이 있는데, 이제 이 그 수리봉님이 이제 여기에 족장이야. 이제 수리 마을의 족장. 수리님이 이제 마을을 잘 다스려 가지고, 자, 올해는 쌀 그 백섬이 이제 수확이 될 것 같다. 백성들이 열심히 이제 일을 해가지고 백섬이 이제 수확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여기다 창고를 100개를 딱 지어놨습니다. 이제 백섬이 들어갈 만큼의 창고를 지었어요. 그런데 갑자기 너무 이 마을 사람들이 너무 일을 열심히 하고, 그리고 또 수리봉님이 너무 마을을 잘 다스려 갖고 120가마니가 생산이 돼버린 거예요. 아, 120섬이 생산이 돼버린 거예요. 그러면은 그 수리봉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그 20섬은, 야, 우리의 목표는 100섬밖에 안 되니까 나머지 20섬은 갖다 버려라, 이렇게는 안 할 거 아닙니까? 그쵸? 그러면 답은 하나밖에 없죠. 옆에다가 20섬이 들어갈 만한 창고를 또 지어야 될 겁니다. 그게 뭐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? 그쵸? 그게 순리고, 이 벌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죠. 그러니까 안에 이제 물론 이제 변수는 있을 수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이제 안에 있는 여왕벌이 산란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제 꿀 잴 데가 없어갖고 이제 뭐 목표대로 백섬이 들어왔는데 이제 그 잴 데가 없는 경우도 이제 있을 수 있겠지만, 그 아무튼 그 목표치보다 많이 들어와서 헛집을 짓는 것이다. 그러면은 해결 방법은 자연히 나오겠죠. 그 소비를 더 넣어주든가, 아니면은 뭐 벌을 빼든가, 아니면 뭐 그런 조치를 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.
제가 이제 올해 3상을 올렸죠. 3상을 올렸는데 그 헛집을 다는 경우가 거의 없었습니다. 한 10통에 한 통 정도 헛집을 달고 나머지는 헛집을 안 달았어요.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집이 충분하다는 얘기가 되겠죠. 그러니까 이제 그 3상 같은 경우에는 헛집을 별로 안 단다. 그 집이 그만큼 충분하니까. 그러니까 답은 뭐 3상을 올리든가 아니면은 꿀을 빨리 따든가 아니면은 뭐 소비를 더 넣어준다든가 뭐 이런 조치를 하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그 허당 농부님께서 물어보셨는데, 속살만은 무슨 성분인지 왜 하루가 지나면 못 쓰고 버려야 됩니까? 라고 이렇게 물어보셨는데, 그 허당 농부님이 이제 물어보는 대상은 제가 아니라 그 속살만을 만든 회사에다가 물어봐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속살만이 이제 2호가 있고 6호가 있고 10호가 있는데, 6호하고 10호는 제가 알기로 이제 같은 성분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이제 개미산 성분, 그 다음에 2호는 뭐 안티 무슨 그런 성분이에요. 저도 정확히 성분은 모르겠습니다. 성분은 정확히 모르겠는데, 그 10호는 개미산 성분이고 주성분이 이제 주로 들어가는 게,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게 왜 하루가 지나면 그 약효가 떨어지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저도 정확히 솔직히 몰라요. 정확히 이론적으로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간다, 정확히 그걸 알지는 못하고, 단지 이제 아는 것은 제가 그걸 실험을 해봤어요. 진짜 그게 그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. 어떤 식으로 시험을 해봤냐면, 이제 속살만을 다 치고 나서 한 두 통 정도 남겨놨어요. 두 통 정도 남겨놓고 이틀 있다가 그 속살만을 밑에다가 시트지를 깔고 이렇게 쳐봤는데, 그 전에 시트지를 깐 거보다 거의 진드기가 없더라고요. 밑에 떨어져 있는 진드기 가시는 애가 거의 없는 거를 발견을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틀 지나니까 확실히 효과는 없긴 없구나, 요거를 제가 두 눈으로 확인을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왜 무슨 약성이 왜 날아가는지 정확하게 물어보시려면 이제 그 회사에다가 물어보시면은 되거나 아니면 뭐 그렇게 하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아는 건 거기까지입니다. 자, 그리고 강태신님께서 물어보셨는데, 중간 격왕판은 언제 제거를 해야 됩니까? 라고 하셨는데, 이제 그거는 강태신님 마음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종류가 있는데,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제 꿀을 다 따고 나면 바로 이제 격왕판을 빼는 분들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밤꿀을 그냥 격왕판을 이제 잡꿀을 뜨고 나서 바로 격왕판을 빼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제 두 분류가 있는데, 뭐 어떤 분들은 이제 뭐 그 늦게까지 뭐 7월달, 8월달까지 격왕판을 놔두는 분들도 있고, 이제 세 분류라고 볼 수 있는데, 이 첫 번째 전자는 이제 잡화꿀을 따고 나서 격왕판을 바로 빼버리시는 분들은 이제 이거를 이제 그 밤꿀을 따고 나서 이제 그 분봉을 할 목적입니다. 왜 그러냐면 이제 잡화꿀을 따고 나서 격왕판을 빼버리게 되면 이 여왕벌이 그 위에도 올라와서 막 산란을 하죠. 위에도 올라와서 막 산란을 해요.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어떤 결과가 나오냐 하면, 이제 그 밤꿀을 따고 났을 때 그 위에 이제 봉판 같은 게 막 이렇게 형성이 돼 있잖아요. 그러면 그걸 가지고 분봉을 할 욕심으로 이제 그 밤꿀 들어오기 전에 이걸 빼버리시는 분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밤꿀을 다 따고 나서 빼시는 분들은 이제 뭐 그분들은 이제 그런 목적이 아닌 거죠. 이제 그러니까 그 빼는 것은 일반적으로는 이제 꿀을 다 따고 나서 이제 빼는 게 일반적이고, 특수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 전에 뺄 수도 있고 그 나중에 뺄 수도 있고, 뭐 요렇게 그 해석을 하시면은 문제가 없을 듯 합니다. 자, 그리고 고흥성님께서 물어보셨는데, 개상에도 처녀왕의 유입이 가능합니까? 라고 하셨는데, <clears throat> 개상통에도 처녀왕 유입이 가능합니다. 뭐 불가능할 게 없죠. 불가능할 건 없지만 이제 그 처녀왕 같은 경우에는 잘 안 받아줘요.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 구왕을 이제 죽이고 나서 뭐 이제 바로 이제 왕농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뭐 연당을 발라가지고 뭐 시녀벌이랑 몇 마리 넣어가지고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죠. 올려놓고 이제 뭐 한 3, 4일 정도 이렇게 재운 다음에, 그 다음에 이제 그 처음에는 이제 올려놓게 되면 얘네들이 막 그 왕농에 막 몰려듭니다. 막 공격을 하려고 막 그러는데, 한 3, 4일 정도, 4, 5일 정도, 짧게는 3, 4일, 길게는 뭐 4, 5일 정도 이렇게 지나게 되면 별로 관심이 없어요. 그때 이제 그 왕농의 뚜껑을 딱 열어주게 되면 이제 자연적으로 이렇게 그 받아주게 되는 경우인데, 그 처녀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그 성공률이 그 신왕, 산란 신왕에 비해서 많이 떨어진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처녀왕 같은 경우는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얘네들이 그 왕으로서 별로 인정을 안 한다는 얘기죠.
그러니까 아무튼 뭐 구황 같은 경우는 그냥 놓아줘도 어지간해서 잘 공격을 안 해요. 구황 같은 경우에는 왕이 그러니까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일벌들은 공격을 하지 않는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처녀왕도 유입이 가능하긴 하지만 그 확률은 좀 현저히 좀 낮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김형수님께서 물어보셨는데, 완숙꿀 격왕판을 안 치는 이유가 있습니까? 라고 하셨는데, 제가 이제 이번에 세 통에서 이제 완숙꿀을 땄습니다. 완숙꿀을 땄는데 한 24병 정도? 뭐 24병 정도 딴 것 같아요. 그렇게 많이 따지는 못했습니다. 24병 따가지고 이제 4병은 제가 먹으려고 이제 빼놓고, 저는 그 꿀은 제일 좋은 거를 먹으려고 그래요. 완숙꿀 내가 먹을 거 4병 빼놓고 나머지 20병을 팔았는데, 그 주문은 한 35병 정도 왔어요. 근데 이제 있는 게 20병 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나머지 분들에게는 이제 못 팔았는데, 자, 이제 그거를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 격왕판을 치게 되면은 그 꿀이 안 섞여요. 안 섞입니다. 왜 그러냐면 그 여왕벌이 제가 경험한 바로는 격왕판을 쳐버리죠. 격왕판을 쳐버리면 얘네들이 그 3층에다가 꿀을 꽉 채워버립니다. 꽉 채워버리고 1층하고 2층은 산란을 써요. 산란. 육아방으로 쓰죠. 그러다가 이제 아카시아 꿀이 들어오게 되면 3층이 꽉 차버립니다. 이제 전체 밀봉이 돼버리는 거죠. 그리고 얘네들이 1층하고 2층을 이제 육아방으로 쓰는데 주 육아방은 2층입니다. 2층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꿀을 채우려고 하질 않아요. 그 아카시아 꿀이 끝나고 나서 다른 꿀들이 들어와도 별로 이제 일을 별로 열심히 안 합니다. 한마디로 말하면 일을 열심히 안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꿀이 이제 밤꿀도 별로 섞이지가 않아요. 일을 열심히 안 하니까. 그렇지만 이제 그 격왕판을 안 쳐버리게 되면 여왕벌이 위에도 산란, 3층에도 산란을 하고 2층에도 산란을 하고 1층에도 산란을 합니다. 그러면 3층을 다 산란을 안 해도 어느 정도 이제 산란을 하겠죠. 나머지는 꿀이 채워져요. 아카시아 꿀이 들어왔을 때. 그러면서 얘네들이 또 깨어나오죠. 깨어나오면서 이제 그 다음 잡꿀, 뭐 이렇게 그 뭐 여러 가지 잡다한 꿀이 이제 그 깨어나오면서 거기다 또 채우면서 밀봉을 해 나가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꿀이 뭐 찔레꿀, 뭐 기타 등등, 뭐 떼주꿀, 뭐 싸리꿀, 그 다음에 밤꿀, 뭐 광나무, 수국, 기타 등등 이런 꿀들이 아주 많이 섞이게 되는 거죠. 그 이제 경황판을 안 치기는 이유는 여러 가지 꿀을 섞어서 담으려고 이제 그런 이유가 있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<clears throat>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로 물어보셨는데, 더불어 농장님께서 물어보셨습니다. 자, 더불어 농장님은 제 친구입니다. 제 친구고요. 더불어 농장님은 이제 춘천에서 그 양봉을 하고 계시는 분이고, 이분은 초보가 아니에요. 이분은 그 한 30년 됐어요. <laughs> 30년 됐는데 일부러 이제 초보인 척 이런 거를 많이 하더라고요. 저하고 뭐 그 6살 때부터 이제 친구고 지금까지 이제 알고 지냈습니다. 그러니까 50년 가까운 지기라고 볼 수 있죠. 우리 더불어 농장님이 이제 저를 테스트하는 거야. 아, 저놈이 무슨 어떻게 말하나 보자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테스트로 물어본 거예요, 한마디로. 아무튼 뭐 <clears throat> 더불어 농장님이 1년 내내 부직포 개포를 덮는 이유가 무엇입니까? 라고 하셨어요. 근데 저는 이제 덮어도 되고 안 덮어도 됩니다. 솔직히 말하면. 이게 덮어도 그만, 안 덮어도 그만이에요. 근데 그 저의 생각은 그렇습니다. 제 생각은 이제 부직포 개포를 이렇게 덮는 이유는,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소비 보관통이죠. 소비 보관통인데, 이거를 이제 덮어 놓는 이유는 그 벌들이 이제 아카시아 꿀이나 요럴 때 들어올 때가 되면 그 기온이 좀 내려갑니다. 밤 기온은 좀 내려가요. 밤 기온은 내려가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제 보온을, 밤에는 보온 정도를 이제 위해서 이렇게 덮어 놓는 것이고, 이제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좀 어느 정도 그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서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서 있는데 종이 한 장이 이렇게 있어요. 종이 한 장, 종이 한 장. 그리고 내 손이 밑에 있습니다. 위에서 이제 햇빛이 내려찐다고 했을 때 종이 한 장이 이렇게 덮고 있으면은 이 열이 금방 여기가 뜨거워지겠죠. 그쵸? 그렇지만 이제 이런 개포 같은 게 위에 이렇게 있다면 열이 좀 늦게 내려오겠죠. 열이 늦게 내려올 겁니다. 그쵸? 데워지는 그 온도가 밑에까지 열이 그 전달되는 속도가 좀 늦을 거예요. 그쵸? 그 좀 이렇게 그런 어떻게 보면 단열 방지, 봄에는 이제 추울 때는 그 저 보온, 그 다음에 더울 때는 좀 단열, 이런 기능이 있지 않느냐 라는 생각이 들고, 위에다가 좀 이렇게 두툼한 거를 덮어주게 되면 벌들도 좀 안정감을 갖지 않겠느냐 라는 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앞에 그 진짜 더울 것 같다 라고 생각되면 그 이쪽에 뭐 요쪽에 개포를 요 정도, 그러니까 많이 접어주면 안 됩니다. 요 정도 이렇게 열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그것도 이제 그 공기 순환이 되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바람이 불면 이제 바람이 이쪽으로 나가고 뭐 이런 그 공기 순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제 너무 덥다고 생각할 때는 이렇게 그 귀퉁이를 살짝 접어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 여덟 번째로 물어보신 분은 거북이님께서 물어보셨습니다. 3층에다가 이제 그 소비를 보관을 할 때, 보관을 하게 되면, 보관을 하고 사양을 하게 되면 사양기는 2층에 있죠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자동 사양기를 쓰지 않고 그 광식 사양기를 쓰기 때문에 사양할 때가 좀 지랄 같아요. 사양할 때가 좀 별로 안 좋아, 솔직히. 근데 이제 어찌됐건 2층에다가 이제 광식 사양기에다 부어주게 되면 그 사양액을 3층 소비에다가 저장을 하지 않겠느냐 라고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. 자, 근데 이제 그 저장을 전혀 안 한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겠죠. 어느 정도는 저장을 하겠죠. 많은 양은 아니겠지만. 그렇다고 해서 저장한들 어떻습니까? 저장한들 어떠리, 안 한들 어떠리. 그쵸? 자, 아무튼 뭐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, 성황당 그 돌담이 무너진들 어떠리, 뭐 아무튼 그 이 소비는 어차피 보관용이고 나중에 이제 먹이장으로 쓸 소비입니다. 그죠? 이제 공소비인 상태인데 먹이가 들어있다면 뭐 그것도 나쁜 일은 아니죠. 그쵸? 먹이장이면 뭐 그다지 나쁜 건 아니죠. 오히려 더 좋죠. 먹이장으로 어차피 쓸 거니까. 그 뭐 저장을 많이 하진 않지만 그 약간의 저장은 할 수 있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취미양봉님께서 물어보셨는데, 자, 밤꿀 사이 야생화를 채밀하게 되면 벌이 굶지 않을까요? 라고 하셨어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예를 들어서 6월, 뭐 예를 들어서 그 6월 1일 날 이제 밤꽃이 핀다고 예를 들었을 때 그 뭐 그 한 5월 20일하고 6월 1일하고 한 열흘 정도 그 사이에 이제 야생화를 채밀을 하죠. 채밀을 하게 되는데, 그러면은 그 야생화 꿀을 채밀하게 되면 벌이 굶지 않겠느냐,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.
근데 제 생각에는 그렇지 않습니다. 이 벌들이 이제 제가 예를 들어서 이제 2층 이렇게 이게 개상이라고 가정했을 때 개상에 있는 꿀을 싹 딴다고 해도 1층에도 꿀이 어느 정도 저장이 돼 있어요. 많은 양은 아니지만 얘네들이 한 2, 3일 정도 먹을 수 있는 분량은 됩니다. 그리고 그때는 이제 야생화 꿀이든 무슨 꿀이든 간에 유밀기이기 때문에 아주 무밀기는 아니에요. 무밀기이기 때문에 이제 그 배를 고른 일은 없다. 어지간해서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785152님께서 물어보셨는데, 밤꿀 채밀 이후에 진드기 작업에 대해서 어떤 약제가 좋습니까? 라고 이렇게 물어보셨는데, 글쎄요, 뭐 그거는 제가 이제 어떤 약제가 좋다, 뭐 개미산이 좋다, 옥살산이 좋다, 뭐 스트립제가 좋다, 뭐 이렇게 뭐가 좋다고 말씀을 드리기가 좀 힘들어요, 솔직히. 왜 그러냐면 이제 그 다 본인만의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본인 그 상황이 또 그렇게 또 그렇고, 날 개미산 하기 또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있고, 그 다음에 속살만 치기도 좀 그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좀 뭐 이 다 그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약재가 좋습니다 이렇게 말하기는 애매합니다. 뭐 개인적으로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제가 이제 답변은 해드릴 수 있겠지만, 그 약재는 본인이 알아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올해 이제 그 개미산하고 속살만 하고 이렇게 두 가지 약재 정도를 사용을 할 생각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저기 월동사양 전후 해가지고 그 스트립제를 한 번 정도 같이 이제 다른 약재 할 때 한 번 정도 이렇게 좀 같이 곁들여서 해줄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10가지 정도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을 하셨는데, 뭐 만족스러운 대답은 아니었겠지만 제 나름대로 알고 있는 상식을 말씀을 드렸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을 제가 이제 찍으면서 그 기본적인 것, 이제 초보 양봉, 취미 양봉 하시는 분들의 기본적인 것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참고용으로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. 솔직히 뭐 모든 이제 영상을 찍는 사람들이 마찬가지겠지만 자기가 이제 갖고 있는 그 뭐 노하우 이런 것을 100% 이제 그 공개하지는 않을 거예요, 솔직히. 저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마찬가지입니다. 제가 뭐 예를 들어서 10가지를 알고 있다 그러면은 뭐 한 7가지 정도는 오픈을 하겠죠. 근데 제 생각엔 그래요. 그 어떤 영상을 찍는 사람이든 간에 그 100%를 그 뭐 특히 또 초보양봉, 취미양봉한테 잘 알아듣지도 못하는데 100%를 공개하진 않겠죠. 자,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 말 못하는 그런 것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괜히 이제 전달이 잘못됐다가 나중에 이제 원망을 들을 수도 있으니까 이제 말을 못하는 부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다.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그 여러분들의 질문 10가지 그 제가 아는 대로 이렇게 그 답변을 해봤습니다. 자, 날씨가 지금 엄청나게 덥습니다. 뭐 온몸에 지금 땀이 젖어 있는데 집에 가서 빨리 집에 가고 싶다, 그런 생각밖에 안 드는 것 같습니다. 자, 꿀벌은 내 친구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